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한 복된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어, 마음에 두고 행하게 하라입니다. 어, 우리는 여러분 매주일 낮 예배, 오후 예배, 그리고 새벽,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 우리가 공동체의 그런 여러 예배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공동체가 그렇게 받고, 또 개인적으로는 또 개인적인 어떤 어, 말씀을 묵상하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가 많습니다. 그 모든 시간에 우리가 받게 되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 통해서 그것을 깨닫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말씀을 경험하고 깨닫게 되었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 그냥 말씀을 듣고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듣고 묵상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는 그 말씀이 실제적으로 나의 삶 가운데 더 이상 상관없는 그런 말씀이 되어버리는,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고 외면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망각의 은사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부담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하기에는 내가 포기해야 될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어떨 때는 애써 외면해버리는 그런 모습들도 있다라는 거죠. 이제 위로받고 힘이 되어지는 그런 말씀들은 마음에 잘 간직해요. 그리고 자주 떠올려요. 그래서 위로가 필요할 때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또 이 말씀을 통해 힘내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그렇게 자주 떠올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긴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 요구하실 때, 요구하실 때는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반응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은 요즘 어떠십니까? 혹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말씀들이 요즘 여러분 삶 가운데 있습니까? 그냥 아 좋은 말씀이다라는 그런 말씀 말고요. 좋은 말씀은 좋은 말씀, 그런 맞아요. 우리가 이제 위로받고 힘이 되어지고 막 그런 말씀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말씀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돼. 나는 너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너가 이러한 일들을 하면서 이렇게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해줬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그런 말씀, 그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이 계속해서 생각이 나고 그 말씀들대로 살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들 가운데 감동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자꾸 말씀으로 우리를 자극하시는 그런 말씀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때문에 어느 순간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에게 지금 있으신지요? 아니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쭉 오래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그러한 일들이 나와는 좀 상관없는 일이 되어버리는 그런 모습은 되지 않았는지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 다 동의하십니까? 예, 우리는 완전함, 그러니까 완전 성화, 거룩함을 완전히 회복하는 그날은 어디서 이제 되어지는 거예요? 언제 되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날 예수님이 이 땅에 심판하러 오셨을 때, 부활한 육신을 만나서 천국에 입성할 때, 그때 비로소 우리 연약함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 천국에 합당한 그 완전한 모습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는 우리가 다 연약하다라는 거, 그래서 다 결점이 있고 내가 부족한 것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다 동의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동의했다, 그 말에 동의했다라는 그 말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지금도 나는 변화되어야 될 존재라는 것 인정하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변화되어야 될 존재다, 연약한 부분들이 변화되어야 되는, 변화되어야 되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어진다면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가 무엇으로 인해서 그 변화가 가능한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변화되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단순히 그냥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서 어, 하나님의 거룩함을 회복해 간다라는 것은요, 그냥 내 마음에 생각할 때 아유, 나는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준엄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의, 하나님의 거룩함, 그 의와 그 거룩함을 닮아서 점점 점점 그 천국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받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내가 의로워서 칭함, 의롭다라고 칭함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내가 의롭다라고 칭함받는 존재잖아요. 나는 여전히 여러분 부족해요. 그러나 여러분, 부족하다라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변명 삼아서 핑계 삼아서 여전히 그 부족함 가운데 만족하고 머물러 있으면 안 되죠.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무슨 요구를 하십니까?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김 받았으니 이제는 그 의로움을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의로움의 영향 아래에서 그 의로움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그 의로움을 바라보면서 그 의로움을 닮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 의로움을 닮아가려면 결국에는 우리의 말씀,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져야 되는데 그 변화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으로 인한 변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그 변화가 지금 우리들 속에 전혀 없다면 지금의 그 모습이 과연 신앙적으로 건강하다라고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오늘 저에게도 하게 되어지고 여러분들에게도 하게 되어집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그냥 두실 리가 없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자꾸 그 모습을 드러내시고 건드시겠죠. 그거 아니라고. 그 모습을 바꿔야 된다고. 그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가 신경을 쓰지 않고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외면하고 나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면 그 신앙은 결코 건강한 신앙의 모습이 아닌 거죠. 건강한 신앙은요, 그냥 자신이 생각할 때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나 이 정도면 됐어, 스스로 만족하는, 그래서 나는 이 정도면 건강한 신앙이야. 여러분 스스로 그렇게 만족하는 그 모습이 여러분 건강한 신앙이라고 할 수 없죠. 건강한 신앙은요, 내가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끊임없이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나는 그 신앙이 여러분 건강한 신앙인 거예요. 매일 스스로의 부족함을 느끼는데, 그래서 누구 앞에 서기도 너무나도 부끄러운데, 그런 나에게 하나님이 자꾸 감동을 주셔서 말씀을 하시고 내 뭐 부족한 모습, 내 연약한 모습, 내 죄악된 모습들을 끄집어내셔서 자꾸 말씀으로 불편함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불편함 때문에 어떨 때는 더 작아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으로 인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어진다면 부족함이 많다고 해도 그 신앙이 여러분 차라리 건강한 신앙인 거예요. 말씀이 나에게 임했을 때 그 말씀 앞에 성령의 감동으로 인하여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그 온전히 반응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삶의 실질적인 변화로 반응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바로 건강한 신앙의 모습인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불편함이 사라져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아, 내가 불편하다라는 그 말, 그 불편함이 사라져버렸고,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가 스스로의 모습에 만족하면서 말씀으로 인한 변화가 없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결단코 건강한 신앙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근데 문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상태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지금의 모습에 만족하고 지금의 편안을 만족하고 위로가 되어지는 말씀, 평안이 되어지는 그 말씀만 추구하고 그 말씀만 가슴에 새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녁에 여러분이 혹여라도 말씀 앞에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그 불편함이 뭐예요? 나는 그런 모습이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꾸 너 이런 모습이잖아 라고 만약에 그렇게 우리에게 불편함을 느끼게 하신다면 그 불편함을 통해서 아이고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에이 나는 안 되는구나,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 은혜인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없을 때는 여러분 그 은혜를 못 누렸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도 모르고 그냥 우리가 그렇게 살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니까 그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변화되어져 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 모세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이야기해줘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이야기해 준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사십육 절 사십육 절 여러분 성경 보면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아멘. 자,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쭉 해서 세 번의 긴 설교를 쭉 하고 나서 이제 이 모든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근데 지켜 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둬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명기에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한 그 말씀들이 백성들의 마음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듣고 나서 와 좋구나 하고 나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지켜 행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을 여러분 히브리어 원어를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너희들은 너희들의 마음을 그 모든 말씀을 향하여 두라. 그냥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글 성경에 번역된 것을 읽어보면 아 그냥 말씀을 품는 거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원어의 의미는 그것보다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예요. 마음에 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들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두는 거예요. 말씀을 그냥 가슴에 꼭 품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을 그 말씀을 향하여 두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거나 도전을 받고 난 이후에 그 말씀을 그냥 마음에 아 좋아, 아 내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마음에 간직해 두고 끝나버리죠. 말씀 좋았다고, 은혜가 되는 말씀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냥 마음에 품고 잠시 품고 끝나는 것 정도예요. 근데 여러분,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았다면 이제는 말씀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그 말씀을 향하여 방향을 맞추고 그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마음은 사람의 인격, 즉 지정의를 총체적으로 담당하는 기관이잖아요. 성경이 여러 곳에서 그렇게 표현을 해요. 여러분, 모세가 마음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것, 사용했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온갖 일들을 마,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느끼고 내가 판단하고 그 말씀을 바라보면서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냥 내 삶은 따로, 내 마음에 담아둔 것은 따로, 우리가 그렇게 많이 살아가잖아요. 어떤 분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고 마음은 원이로도 잘 안 된다고, 하고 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잘 안 된다고. 그게 뭐예요? 마음에 품어서, 품어서 알기는 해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이야기하는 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바라보면서 그 일을 생각하고, 말씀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느끼고, 말씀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판단하고 행동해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면요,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받고 깨달았다면 그냥 마음에 깨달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나의 온 마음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그 말씀을 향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면은요, 어떤 상황에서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행동할 수밖에 없겠죠. 왜요? 내 마음이 지금 그걸 향하고 있으니까. 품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향하고 있으니까. 아, 요즘 살이 쪄가지고 자꾸가 꽉 끼어가지고 이걸 움직이고 옷이 이상해지. 향하고 있으니까. 오늘 저녁에 내내 이것만 딱 생각났으면 좋겠다. 향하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고 있으니까. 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 그 말씀이 들어왔다면, 뿌려졌다면 그 말씀을 내 마음이, 온 마음이 그 말씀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김호길 목사가 목사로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가 언제일까요?
힌트를 목사입니다. 목사로서 어떤 분들은 설교 마치고 목사가 딱 내려왔을 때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보람을 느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순간적인 기분 좋아요. 근데 표현 안 해서 그렇지 아주 절제되게 감사합니다. 속으로 우와, 어, 주님. 근데 여러분, 잠시 잠깐의 기분은 좋아도 보람은 아니에요. 보람은 언제냐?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를 마치고 나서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간에 그 자리에서 그 말씀을 받은 그 말씀을 나누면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일 때, 그냥 말씀을 받아서 마음에 그냥 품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향해서 지금 마음이 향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을 때, 그래서 마음이 그 말씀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말과 행동과 생각들이 다 그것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끄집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뭔가를 말씀을 떠난 어떤 오늘 말씀을 이 말씀 받았는데 그 말씀과 다른 행동들을 한다, 다른 말들을 한다. 그러면 야, 오늘 목사님 뭐 말씀을 이래, 하나님 말씀 그렇게 말씀했잖아 라고 그렇게 서로가 이야기를 하고 권면하고 또 서로를 또 돌아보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 제가요 더 감동받을 때가 언제, 보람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 주일날 그러한 일들 뿐만 아니라 주중에 성도님들을 만나가지고, 요즘 그러잖아요. 제가 중보기도도 하고 그 다음에 성경 읽기도 하고 저녁에 큐티 나눔도 하는데, 막 그렇게 이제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나눔들을 할 때, 아, 주일날 들었던 그 말씀, 그 말씀 때문에 고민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듣게 되어졌을 때, 삶의 흔적으로, 그러니까 그 마음이 진짜 그 말씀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질 때 여러분 목사로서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왜 보람을 느낄까요? 야, 내가 오늘 잘했네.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 말씀 앞에 반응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보람을 느끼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 하시면 제가 참 그런, 그렇게 반응하잖아요. 참 감사하네요. 그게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에게 그 얘기를 해주셔서 감사하네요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셔서 감사하네요. 감사하네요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있다는 거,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나 다 말씀대로 살기를 원할 거예요. 우리 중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자리에 다 앉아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 건데요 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죠. 그렇게 살려면 여러분 오늘 모세의 이 권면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말씀을 향해야 됩니다.
어떤 말씀을 듣거나 묵상하게 되어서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졌다면 그 말씀이 이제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기준이 되어져서 그 말씀을 향하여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기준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 말씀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나는 그 마음, 말씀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져 갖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고 내가 행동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향하고 있냐. 내 마음이 바라보는 것, 그것이 여러분 오늘 하루의 우리의 삶도 결정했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향했던 그것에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하셨죠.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말씀을 기준으로 모세가 이야기한 것처럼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쳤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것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향하고 있는 것이 돈이라면 돈을 벌기 위해 악착같이 살아가고 있을 것이고, 그것이 만약에 승진이면 자신의 몸을 상하면서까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셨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은 무엇을 향하고 계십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전했던 그 율법의 말씀들을 향하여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좀 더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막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마음에 향해야 되는 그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다라는 그 말도 오늘 본문과 같은 그런 의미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 그건 여러분 그냥 예수님의 마음이 이랬으니까 나도 그 마음을 어, 그 내, 내 마음에 두자, 그걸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빌립보서에서 이야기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도대체 무슨 마음일까요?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이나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낮춰가지고 남을 위해 살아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그러한 마음들을 품고 행했는지를 이야기하는데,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 이것은 여러분, 내 마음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향해야 되는데 그 향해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바로 자기 자신을 낮추고 이 땅에서 다른 이들을 위하는 거예요. 다른 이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처럼 자기를 희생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서 율법의 말씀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아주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정말 본질적인 그 부분들을 여러 가지를 이야기해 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마음에 품고 마음에 두고 그 마음을, 그 말씀을 향해서 살아가면 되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이제 우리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들 가운데 품는데, 여러분 단순히 그냥 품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뭐라고요? 자기 자신을 낮추어 사랑으로 섬기는 것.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예수님, 하나님과 돈, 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미천한 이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 그 마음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곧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그 마음이 곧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저녁 그 그리스도의 마음 앞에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어느 순간 그 마음 앞에서 반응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발견되어진다면 여러분요, 그냥 아유 그렇네 하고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어느 순간 말씀 앞에 내가 반응하지 못하고 있다면, 어느 순간 말씀 앞에서 고민하고 있는 모습이 사라져버렸다면, 어느 순간 말씀을 불편해하는 그 모습이 사라져버렸다면, 여러분 그 모습 그렇네 하고 그냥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오늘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신앙생활을 십 년 했던, 이십 년 했던, 삼십 년 했던, 사십 년 했던, 오십 년 했던 지금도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앞에 서야 되고 지금도 그 마음 앞에 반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그 말씀이 내 그렇지 못한 내 인생을 어떻게 뒤집고 있고 그 말씀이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저녁에 우리의 모습을 진중하게 돌아보고 그 말씀으로 인해 불편해하고 그 말씀으로 인해 변화되어지는 그런 삶들이 우리들의 삶에 여전히 드러나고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